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로마서 십 장 십사 절의 말씀으로 전도자의 사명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 말씀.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복음은 전하는 자가 있어야 합니다. 그것은 전파하지 않으면 듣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전도자의 사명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예루살렘에서 시작된 복음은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른 것입니다. 그러나 아직도 주님을 알지 못하고 죽어가는 영혼들은 많습니다. 그것은 그만큼 복음이 아직도 땅끝까지 이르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적이 없기에 부를 수 없다는 것입니다. 또한 들은 적도 없기에 믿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복음은 전하는 자가 없으면 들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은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는 것입니다. 전도자의 사명은 복음을 전파함으로 많은 영혼들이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이것을 위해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이 일은 주님의 다시 오실 때까지 지속되어야 할 사명입니다. 초대교회 공동체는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서 있었지만 스데반의 순교 전까지는 예루살렘과 온 유대에서만 복음이 전파되었습니다. 그러나 스데반의 순교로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전파됨으로 복음이 유럽과 아프리카 등으로 편만하게 퍼졌고 결국은 오대양 육대주에 이 복음이 계속해서 전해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온 우주 만물 위에 계십니다. 십오 절에 보면 보내심을 받지 아니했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 함과 같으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에서 말미암는다는 사실을 믿어야 합니다. 이제 우리는 복음을 전하는 자의 사명을 맡았으니 이 복음을 땅끝까지 전파하는 데 쓰임 받읍시다. 또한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는 말씀을 기억합시다. 성도 여러분은 전도자의 사명을 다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복음을 전하는 것을 망설이고 있습니까? 우리가 사명을 다하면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그러나 자신의 사명을 망각하고 사는 자들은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입지 못합니다. 우리는 결단해야 합니다. 가족, 친척, 친구, 지인 등 자신이 알고 있는 모든 자들에게 복음을 전파함으로 그들이 믿지 못했고 듣지 못함으로 멸망에 빠져가는 것을 구원하는 일에 쓰임을 받아야 합니다. 그럴 때 예수께서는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라고 칭찬해 주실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전도자의 사명을 감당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